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개성 있는 디자인을 추구하는 소비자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새로운 경형 SUV 캐스퍼가 드디어 디자인을 공개했네요. 19년 만에 새로운 경형 SUV가 공개되면서 유튜브를 포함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디자인을 포함한 다양한 정보를 얻고 계실 것 같은데요. 디자인은 이미 상세하게 보셨을 것 같은데 제 기준이라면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아요. 캐스퍼를 구입하시려고 마음먹으신 분들이라면 총알을 준비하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캐스퍼 온라인 구입 후에는 어떤 단계로 차량을 받게 될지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어쩌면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 온라인 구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불편하고 익숙하지 않아서 오히려 기아의 모닝이나 레이를 구입하실지도 모르겠네요. 현대차는 캐스퍼 공개와 함께 이례적으로 캐스퍼 전용 웹사이트를 오픈했죠. 주소는 캐스퍼 현대닷컴인데요. 현대차 홈페이지 앞에 서브 도메인으로 캐스퍼라는 키워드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공개와 함께 알림 신청을 받기 시작했는데 알림 신청이라면 무언가를 계속 알려주겠다는 의미겠죠. 이미 차량을 한 번 정도 구입해 보셨다면 영업사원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사양을 먼저 결정하고요. 이후에 사양 변경 등이 없다면 영업사원이 알아서 연락을 주게 되죠. 하지만 캐스퍼는 온라인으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사람인 영업사원의 역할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전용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이 되고요. 이후에 신청 내역을 확인하게 되겠죠. 또한 영업사원이 없다면 기존과 다르게 캐스퍼 구입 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줄 사람이 없게 되죠. 현대자동차의 경우 지점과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큰 지점을 제외한다면 작은 지점에 차량 몇 대만 있는 이런 규모에서는 캐스퍼가 전시되어 있을 가능성도 역시 낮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또한 지점과 대리점은 차량을 판매하는 곳이죠. 사람에 의해서 차량을 판매하는 것인데 내가 판매한 차량이 아니라면 영업사원이 적극적으로 설명해주고 또 관리해주시는 이런 분들이 있을까요? 판매 방식이 온라인으로 변경되었다는 점은 어쩌면 기존의 차량을 구입했던 방식과는 완전하게 다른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을 짐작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캐스퍼 전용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예약 알림을 위한 QR코드를 볼 수 있고요. 이 부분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의 카메라에 인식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는데요. 현대자동차 카톡 채널이 추가되고 추가된 카톡 채널을 통해서 각종 알림 서비스를 받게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갈게요.
앞의 단계를 모두 마쳤다면 두 번째 단계는 얼리 버드 예약이죠. 현재 9월 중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9월 1일에 공개가 되었으니 사전 계약과 비슷한 의미로 차주 초에 얼리 버드 예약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종의 사전 계약 개념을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캐스퍼 론칭입니다. 현재까지는 coming soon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 부분에 확정된 날짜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예상에는 9월 중순이 15일 전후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이유가 있는데 추석 명절이 19일부터 시작되죠. 그렇다면 런칭할 수 있는 일정은 정해져 있는데요. 15일 정도이거나 아니면 추석 이후인 28일 정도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28일이라면 공개하고 거의 한 달이 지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중간에 연휴가 있어서 마케팅 관점에서 다소 잊혀진다는 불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현대자동차의 마케터라면 15일 전후가 가장 좋은 시기라고 예상되네요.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 주문한 차량이 배송되는 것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온라인으로 구입한 캐스퍼 차량은 어디서 받게 될까요? 새롭게 출시될 캐스퍼는 온라인으로 구입했기 때문에 구입 방식뿐만 아니라 받는 방식도 역시 달라지겠죠. 기존의 차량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내가 출고장을 직접 찾아가서 차량을 수령하는 방법이 있었죠. 또는 내가 계약한 지점 또는 대리점에 차량이 도착하고요. 영업사원을 통해서 차량의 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인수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온라인으로 계약한 캐스퍼도 동일한 방법으로 차량을 받게 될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은 현대차의 공식 발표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현대차의 온라인 판매 방식을 먼저 알아보고요. 여러분께 참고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는 것인데요. 따라서 100% 정확한 내용도 아니고요. 현대차가 이렇게 확정해서 진행할지 이 부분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떤 채널에서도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온라인으로 구입할 소비자라면 궁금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 생각을 알려드립니다. 차량을 받는 방법은 제 예상에는 기존 지점이나 대리점을 통해서는 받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이유는 담당 영업사원이 없는 상태인데요. 해당 지점과 대리점 영업사원이 자발적으로 캐스퍼 차량의 출고를 도와줄 가능성은 상식선에서 생각해 본다면 낮겠죠. 그럼 출고장에 직접 찾아가서 출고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전국에 계신 소비자들께서 일부러 광주 공장까지 방문을 해야 되고요. 또 추가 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초기에 이런 방식이 운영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전국에 있는 구매자에게 차량을 인도할 수 있는 방법은 단 두 가지뿐인데요. 첫 번째는 지점과 대리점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예외는 있겠지만 이건 쉽지 않다고 미리 알려드렸죠. 두 번째는 여러분이 최근에 신차를 구입했다면 구입과 함께 신차 검수와 썬팅, 블랙박스 등의 기본 시공을 위해서 관련 가맹점을 찾게 되는데, 해당 가맹점에서 영업사원과 만나서 인도를 받거나 또는 영업사원이 썬팅과 블랙박스를 마치고 고객이 원하는 곳으로 차량을 보내주기도 하죠. 그렇다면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캐스퍼는 썬팅이나 블랙박스를 시공하는 가맹점을 통해서 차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까지 이런 소식이 조금씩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영업사원의 역할이 없어진다는 것이 비용을 낮추는 장점이 있지만 동시에 영업사원이 했던 업무의 일부를 소비자가 결국 부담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방식으로 보완이 되더라도 불편함은 조금 따르게 될 것 같네요. 이 부분은 제가 자동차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과 과연 어떤 방식으로 차량을 받게 될지 논의해보고 미리 알려드렸는데요. 곧 확정된 내용이 알려질 것 같은데 공식 내용이 확인된다면 이 부분 정확하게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달라질 부분이 좀 더 있을 것 같은데요. 그동안 신차를 구입하면 영업사원을 통해서 다양한 혜택을 받게 되었죠. 어쩌면 온라인 구매 방식이라서 이러한 혜택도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존 경차와 확실하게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캐스퍼가 공개가 되었는데 현재까지 가격을 포함한 어떤 방식으로 판매가 되고 또 어떤 방식으로 받게 될지 이 부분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참고하시고요. 확정이 된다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디자인이 완전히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기존 모닝이나 레이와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이 부분도 영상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체 분석 영상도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격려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